이희경님 질문인데요. 난소 기능이 떨어졌다면 무조건 시험관아기 시술을 진행해야 하나요? AMH 수치가 낮으면 자연 임신이 어려운 건지, 치료 방향이 어떤지, 어떻게 다른지도 궁금합니다. 이제 가장 이제 많이 받는 질문이고, 우리가 요즘에 이제 임신 사전 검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이제 검사하는 게 AMH죠. 그래서 많이 알려져 있고, 사실은 이제 이게 이제 정부에서 하는 시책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검사고, 저는 이거가 이제 굉장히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임신 사전 검사에서 AMH 검사에서 난소 기능이 본인이 어떤지 잘 모르는데 해보면은 난소 기능이 떨어졌다고 판명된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옛날 같으면 본인들 뭐 결혼하고 이제 임신 늦게 해야지 이래갖고 자기 임신할 그런 그 시기를 놓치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은 이제 AMH라는 그 검사가 임신 사전 검사로 항목에 들어가 있어서 미리 이제 본인 그 몸을 체크해 보고 AMH가 이제 낮으면, 대개는 이제 보면은 AMH 이제 1.1 이하가 이제 난소 기능 저하로 우리가 보는데, 자연 임신을 시도해도 되지만 그 AMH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알아야 될 게, 사람들은 내가 이제 AMH가 0.8이 나왔어요. 그러면 내년에도 0.8이 아니거든요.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떨어질 때가 있고, 어떨 땐 0.5, 0.2, 그 안타까울 때는 뭐 0.2 뭐 이렇게 내려가면은 난포도 한두 개 자라고 어떨 땐 안 자랄 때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안타까운 그 상황을 맞지 않으려면 빠른 시기에 임신 확률이 높은 거를 시도하는 게 맞습니다. 괜히 배란일 맞추고 이렇게 하다가 시간이 또 1년 가버리면 임신할 기회를 더 상실하기 때문에 AMH가 낮다면 임신 확률이 높은 시험관아기나 이런 걸로 해서 빨리 임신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연 임신 시도하면 좋겠지만, 사실은 이제 난소 기능이 좋았던 사람들도 와서 그 인공수정이나 배란을 맞춰서 임신되는 그 케이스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더군다나 난소 기능이 낮은 사람이 자연 임신을 시도하다가 자기의 이제 그 난소 기능이 더 떨어진 상태에서 임신 가능성을 더 떨구는 것보다는 빠른 시기에 임신 확률이 높은 시험관아기로 빨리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